날씨가 좀 흐린데 아, 그래도 낚시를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지금은 Sotra, 베르겐 서쪽에 있는 큰 섬, 그 중간에 어, 뭐 풍경도 멋지고 어, 낚시할 만한 곳이 있어서 어, 그 주위는 가봤지만 그 포인트는 처음이거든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낚시가 잘 안되면 포인트를 한번 정도는 옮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아는 분들 두 가족이 어, 그쪽에서 하룻밤을 묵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쪽 가서 저녁을 먹고 잠겨있네요. 가면 일 킬로미터를 걸어 왼쪽으로 가면 아, 다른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이전에 파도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던 곳인데 지금은 폐쇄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무슨 캠프도 하고 뭘 한가 본데요. 안내 글이 있습니다. 플라스틱을 주러 왔다는데요. 해안선에서 쓰레기들을 줍고 있습니다. 굉장히 착한 사람들입니다. 바닥에 수초가 많고 수심이 깊지 않아서 여기 혹시 바다 송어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위쪽을 살짝 긁어보겠습니다. 낚시하려고 봐두었던 자리는 여긴데 일단 배가 고프니까 라면 하나 끓여 먹고 <laughs> 약간 허접하지만 네, 볶음밥을 김에 싸왔습니다. 같이 먹으면 맛있겠죠? 당연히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순무김치. Very nice. Hey. <laughs> 잡았는데. 오케이. 오케이. 보입니다.
아이야! 이게 지금 싸이 새끼 팔레라고 하는 거거든요. 사이즈는 네, 한 삼십 센티미터. 소리가 자, 아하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사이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십 같습니다. 문제는 랜딩입니다. 우요! 우요! Oh my God. 아우, 터졌습니다. 아, 자네. 김이 이렇게 바위에. 어, 여기 잡아도 벼랑이라 끌어올릴 수가 없는데, 아, 진짜 큰 거 터졌어. 바늘이, 그, 저 바늘이 아니라 실이 터졌어.
이게 놓친 거는 커버해요.
아니, 진짜로 뭐 김국이라든가 어, 이런 걸 해 먹을 수 있어. 어, 꽤 됩니다. 금방 땄는데.
T-banestasjonen i Brooklyn trettisju dager på hvis.
Av Norge på gebiet.
찍어야 된다.
어, 권쌤 어디 앉으시지?
오늘은 이 묵을 어디서 구했지? 다 대답을 해야 빨리. 어?
한국에서요. 한국에서 왔죠.
네.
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어디로?
롱다리.
롱다리가 어디? 롱다리가.
여기 한 십 분, 십 분?
동해순 큰 우리 저번에 우리 갔던데.
좀 있어서
매워 봐라 혼자.
이쪽으로 빠져.
춥다고 다들 가셨거든요. 조용하니. 아이씨. 오. 오. 오케이, 오케이. 꺼줘, 꺼줘. 어, 대구 잡았습니다. 대구. 대구 잡았습니다. 우. 잡았습니다. 하나 더. 색깔이 좀 진한데, 네, 리르 명태입니다. 오예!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얘 때문에 물에 빨려 들어갈 뻔했어. 밥값 했으니까 가겠습니다. 우후!